속초시 보광사라고 하는 데 왔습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삼십일 마지막 날입니다. 어, 이렇게 불이 휩쓸고 지나가니까 밑둥치서부터 이렇게 시커멓게 변했죠. 어, 나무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 산속에 벌목하시는 분 보이죠? 어, 벌목 작업은 참 위험합니다. 쓰러지는 나무에 한 달 전에 한 분이 목숨을 잃었죠. 이렇게 화마가 지나간 자리는 참 무섭습니다. 아까운 나무들이 이렇게 죽었고, 오전에 이쪽으로 이동했습니다.